안녕하십니까. 103 시장 떡볶이 사장 김병입니다. 오늘 안청중 1학년이지?
네.
1학년? 몇 반이야?
3반이요.
담임 누구야?
홍상희 쌤만.
아, 홍상희 선생님, 영어 선생님?
네.
네, 홍상희 선생님 반 담임. 애들 마시멜로 도전해요. 야, 홍상희 선생님 데리고 와. 사달라 그래.
제가 데리고 올까요?
3, 4, 5, 6, 7, 7. 홍상희 선생님 금산주공 살잖아.
공도 사시는데? 공도 사시는데요?
이사했네?
아니요. 아니야, 공도 사셔.
언제부터 공부하셨어?
쌤이 알려줬잖아.
12, 13,
기억이 안 나.
13개, 27개예요. 저기 UFC 파이터 유진, 아, 이름 또 까먹었네. 아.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얘들아.
그 사람 몇 개 먹었는데, UFC?
27개.
일단 쫄리면 뒤져.
안 쏠려.
자, 26, 27개. 너네 27개. 오케이, 27개.
아, 야, 쫄리냐? 네.
3, 4, 5, 6, 7, 8, 9, 10, 11.
넷, 다섯. 얘 심하면 안 되는 거잖아.
쉬면 안 되지.
이거 구겨서 넣어도 돼요? 이렇게 구겨서?
12, 13, 14, 15, 16, 17.
혼자서 넣어도 되겠죠.
구겨서 넣어도 돼요?
어차피 침 때문에 녹을 것 같은데.
그냥 구겨야 돼. 나 요구르트 안 구겨지네?
요구르트가 싹 가능이라고? 이게 더 쉽다는데?
아, 무섭다.
이거 알지?
오케이.
준비 시작하면 하는 거고, 2분 줄게.
네.
2분. 2분에 27개. 이제 27개야.
네.
27개를 봐준 거야. 어제래 28개인데.
네.
27개 성공하면 치즈 떡볶이 쏠게.
이거 근데 다 먹고 뱉어도 되죠?
다 먹고 뱉어야지 당연히.
어디다 뱉어요?
거기다.
아, 여기?
아니, 거기다 뱉으면 안 되지. 여기다.
아.
응. 준비 시작. 남은 개수 세면 돼요. 개수는.
아, 왜 안 해? 애들 아까 우리 다 남지.
너 이따 요구르트 해가지고 토하는 거 한번 보여줄게.
아니에요.
한번 해봐.
태어나서 토를 해본 적이 없진 않지만.
한번 해봐. 오늘 두 번째로 토하게 될 거야, 그럼. 얘 성공할 것 같다.
누구야?
예.
여섯 개, 여섯 개. 진현아, 할 수 있어.
너.
이거 까봐, 이거 까봐.
끝났어요.
아, 까보라고. 빨리 까봐, 까봐. 빨리 까, 빨리.
최고 기록, 최고 기록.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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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그치, 야, 이제 그냥 너, 야, 더 하지 마.
너 31개?
네.
어, 역시 이런 애들 나온다니까. 이런 애들 나와야지 영상 나오지. 내가 봤을 때 너는 실패야. 어?
야, 잘했다, 잘했다.
야, 꾸지가 놔야 돼. 야, 삐져 나오면 안 돼. 어? 삐져 나오면 안 돼. 손 놨을 때 딱 손 놓고. 어, 됐어, 됐어. 너 성공.
야, 다 먹겠어. 너 먹어도 되죠?
이걸, 씨. 다 돈인데, 씨.
내 거를, 아, 나 딸기 떨어져서 먹었다. 와, 근데.
야, 너 깨물었네?
저 이빨 이빨에 다 한 거예요.
그건 아니죠. 응.
저 100대 때 나오는 거야, 근데.